네, 돈 번 사람의 이야기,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라이브머니 시작합니다. 세계 상위 1% 부자가 되려면 얼마만큼의 자산이 있어야 할까요? 한 통계 조사에 따르면요, 현금, 그러니까 자산으로 8억 6천만 원이 넘으면 상위 1% 부자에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전 세계적으로 상위 1% 부자는 얼마나 많은 인구가 이 상위 1%에 속할까요? 지금 이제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게 되면은요, 전 세계적으로 상위 1% 부자는 약 4,700만 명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압도적으로 좀 보게 되면은요, 미국 같은 경우가 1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에서는 상위 1% 부자가 1,800만 명이라고 합니다. 압도적으로 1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뒤이어서 일본이 상위 1% 부자가 많다고 합니다. 404만 명으로 일본이 2위입니다. 자, 그렇다면 3위로는 자, 여기 보시다시피 프랑스입니다. 프랑스가 상위 1% 부자가 352만 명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얼마만큼의 인구가 상위 1% 부자일까요? 일로 가보면 되겠죠? 바로 16위입니다. 우리나라는 상위 1% 부자가 45만 명의 인구가 상위 1%의 부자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상위 1% 부자, 어떻게 상위 1% 부자가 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라이브머니에서 낱낱이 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도중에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서울 지역번호 02에 지금 6938-1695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위 1% 부자들의 돈 관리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밝혀주실 오늘의 출연자죠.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죠. 네, 대한민국 0.1% 부자의 자산을 관리하는 대한민국 대표 PB입니다. 신동일 팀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앞서서 제가 이제 오프닝 때 이제 상위 1% 부자 인구를 간략하게 수치를 해봤는데 우리나라의 상위 1% 부자가 45만 명이 있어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지금 0.1% 상위 부자는 우리나라에 얼만큼 있는 건가요?
네, 그 KB국민은행 경영연구소의 보고서에 의하면 2014년 말 기준으로 금융자산 10억 이상인 자산가분들은 18만 2천 명으로 이제 조사가 됐습니다.
네. 아, 그럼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이 상위 0.1% 기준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 VVIP는 그보다 더 사실은 올라가겠지만 보통 이제 금융자산 10억 가신 분은 이제 그 자산의 한 10배 정도라고 보면 한 100억대 자산가, 그렇게 보면 이제 그런 분들이 한 18만 2천 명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총 자산이 이제 100억 원 이상인 그런 자산가가 한 18만 명이 조금 넘는 수치군요.
네. 네. 네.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데 그럼 이렇게 0.1% 이른바 슈퍼리치들, 그분들의 직업이나 성별이나 연령대는 어떻게 되나요?
네, 직업은 뭐 라면 장사해서 이렇게 돈 버신 분도 있고 한마디로 CEO가 많습니다.
네. 아, 네.
예, 근데 이제 특이한 점은 그 샐러리맨 출신 CEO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의 슈퍼리치 이런 책을 쓰면서 맨손에서 자수성가한 그런 이제 한국의 부자들 많이 만나봤는데, 사실 이제 뭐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10년, 15년 전에 이제 저희 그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부자가 많이 되셨어요.
네. 아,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좀 알만한 분들도 좀 많이 계시는 거죠.
네.
실제로 자산 관리하셨던 분들 중에 그런 분들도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뭐 5평짜리 그런 단칸방에서 시작하신 분도 계시고요.
네.
아마 이제 그 이발하러 많이 가실 텐데 미용실 출신의 100억대 자산가도 계셨고, 또 카센터 정비공 중에 이제 그런 수백억 자산가가 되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부자의 이제 간극이 나는 이렇게 못 된다 <laughs> 이런 생각보다는 좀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 정도.
네, 누구라도 이제 슈퍼리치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보통 이제 부자 하면은 태어날 때부터 어느 정도 좀 물려받은 재산이 있다거나 그렇게 돼야지 좀 부자가 빨리 되지 않을까, 좀 더 빠른 부를 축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요즘에는 어떤가요?
네. 네.
좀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나요?
네, 그러니까 그 전통적으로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신 분보다는 차츰 이제 유산상속형 부자는 자수성가형 부자가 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그 신흥 부자들이 그 시장의 트렌드가 좀 빨리 바뀌면서 예를 들면 뭐 온라인 홈쇼핑 또는 IT 이런 이제 기술력을 활용한 틈새 시장을 공략한 30대 부자도 탄생하고 있고요. 이제 과거처럼 부동산이라든지 어떤 그런 시세 차익으로 부자가 되는 거는 이제 지금 많이 이제 그런 기회 요소는 좀 줄어드는 것 같고, 오히려 이제 시장의 트렌드를 좀 빨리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라든지 아이템이라든지 그걸 발굴을 해서 좀 반템포 정도 빨리 가는 분들이 부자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실제로 그런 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어느 정도 이제 부자가 되는 그런 길도 조금은 달라지고 있고 그런 트렌드에 대해서 좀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 PB센터에 계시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일반 은행에 가면 이제 VIP 룸이 따로 있잖아요.
네.
PB센터하고 좀 많이 다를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네.
VIP 룸하고요?
사실 이제 저도 그 평범한 이제 은행원으로서 이제 객장에 있다가 그 PB가 되면서 이제 PB룸에 갔는데 깜짝 놀랐죠.
네.
이제 호텔 수준으로 해서 개별 상담룸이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칸막이가 다 돼 있고 응접실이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돼 있어서 그런 것을 이제 좀 예를 들면 이제 부모 형제 간에도 같이 PB센터를 거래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게 이제 철저하게 독립된 공간에서 분리돼서 이렇게 거래할 수 있게 프라이빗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돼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부자 고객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말 그대로 private banker라고 하니까 이제 좀 개인들의 그런 독립적인 사생활을 굉장히 중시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좀 반영이 되어 있군요. 뭐 지금 화면에 보니까 웬만한 그런 아파트보다도 훨씬 좋은 정말 호텔급의 그런 인테리어를 좀 자랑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웬만한 호텔 수준으로 돼 있고 전반적으로 이제 그 편안한 느낌을 주는, 그러니까 이제 부자들 중에서는 뭐 30, 40대 부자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70대, 80대 부자가 대다수를 차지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조금 우드 스타일의 편안한 그런 걸 선호하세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많이 구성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PB센터에서는 주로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뭐 부자들의 자산 관리는 당연한 거고 그 밖에 다른 용도로도 PB센터 좀 많은 부자들이 이용한다고 저 들었거든요. 실제로 어떻게 이용을 하나요?
네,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해가 편한데 일반 지점은 한 뭐 예를 들면 1,200개가 있다면 저희 같은 경우도 PB센터는 23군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고객 중에서도 정말 이렇게 VVIP 고객이 자산관리를 하는 건데 이런 분들은 이제 단순한 자산관리 외에 부동산이라든지 세금이라든지 법률이라든지 이런 쪽을 이제 토탈 서비스를 받기를 원하세요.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서비스를 종합적으로 받을 수 있는 곳이 PB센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토탈 서비스를 좀 받을 수 있는 곳이군요.
네.
그럼 직접 그 PB 분들이 또 자택을 방문해서 직접 이런 자산 관리 해주는 경우도 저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자산, 이제 그 고자산가 중에서는 또 연령이 좀 높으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또 회사 일로 바쁘신 CEO라든지 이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출장 같은 거를 가서 이제 자산 관리할 때도 있고요. 또 PB가 이렇게 중매를 쓰는 경우 <laughs> 예를 들면 그 부자 고객들도 그 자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중매요. 예.
그래서 요즘은 이제 결혼 트렌드가 좀 늦어지고 있는데, 예, 예.
네. 저도 그 얘기 들었어요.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파티도 열고, 그러니까 그들의 자녀분들이 서로 만나서 뭐 결혼까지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이제 그 이벤트나 세미나라든지 또는 이제 그 부모가 생각하는 결혼관, 그러니까 부자 고객이 생각하는 결혼관, 또 자녀가 생각하는 결혼관이 약간 mismatching돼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컨설팅이라든지 그런 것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컨설턴트 역할까지 정말 다양한 역할을 해주고 계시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좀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실 이제 0.1% 슈퍼 리치들한테만 따로 권해주는 그런 뭐 금융상품이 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음.
물론 그 금융상품 그 가입 조건도 상당히 까다롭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49인 한정으로 사모펀드를 모집한다 그러면 가입 금액이 이제 5천만 원이라든지 1억 이렇게 조금 제한이 돼 있는 경우가 있고, 물론 이제 그 부자 고객들도 일반 고객들이 이용하시는 펀드라든지 공통된 상품은 있지만 이제 글로벌 헤지 펀드라든지 다양한 이제 그 전 세계 자산 중에 조금 이제 부자 고객들의 성향은 가지고 있는 자산을 좀 안전하게 지키면서 플러스 알파 정도를 추구하시기 때문에 그런 상품을 찾아서 이제 전 세계에 어떤 그 특색 있는 상품을 찾아서 맞춤형 상품을 사모펀드로 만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런 쪽 상품들은 좀 특이한 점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최근에 그런 슈퍼 리치들한테 좀 권해봤던 상품 또 혹은 아니면 그들이 좀 좋아했던 굉장히 그런 상품들이 있었나요? 구체적인 예를 좀 들어봐 주세요.
예, 예를 들면 이제 기준금리가 인하되면서 사실 부자 고객들도 굉장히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데, 이제 지금 한 1.5%대를 어떻게 이제 극복할 것이냐, 이거에 부자들도 상당히 관심이 많은데, 부자 고객들의 좀 특징은 이제 수익도 중요하지만 절세나 이런 걸 되게 중요시하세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비과세 상품을 좀 많이 기본적으로 선호하시는 편이고, 그다음에 이제 수익률은 1년 정기예금 플러스 알파를 추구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부자들도 주가 연계 정부 상품이라고 ELS 상품을 많이 좀 선호를 하시고, 그 목표 수익률이 한 5%에서 7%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자 고객들 중에서도 안전 성향의 고객이 있고 투자 성향의 고객이 있는데, 고객에 따라서 약간 좀 나누지만 최근에 좀 핫한 그 트렌드라면 그 안전자산에 있는 자금들을 좀 더 이렇게 공격형, 그러니까 예를 들면 펀드나 투자 쪽으로 부자 고객들도 많이 하신다는 게 최근 그 연 1%대 금리가 되면서 부자들도 좀 바뀐 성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과거보다는 오히려 좀 더 공격적으로 그런 좀 수익을 높이기 위한 좀 전략을 구사하는 게 요즘 트렌드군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슈퍼 리치들, 그들만의 자산 관리가 좀 일반인들하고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차이점 대표적으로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 부자 고객들이
네. 어떻게 자산 관리하는지. 예.
자산 관리를 이제 차이점이 사실 저도 이제 은행원이었지만 부자 고객을 상담하기 전까지는 그 차이점을 정확히 몰랐는데, 일단 부자 고객들은 더 버는 것보다는 안 잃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목표 수익률은 좀 전에 말씀드린 정기예금 플러스 알파를 추구하고, 사실 재미있는 거는 100억대 고객들도 굉장히 주식이라든지 펀드를 통해서 빨리 돈을 벌고 싶어 하는데, 1000억대 고객에 가까울수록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안정 성향을 선택하시면서 사실 돈을 잃는 경우는 거진 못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 가진 자산을 좀 잘 지켜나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예, 그것도 있고, 또 그런 그 부자 고객들 중에서도 더 이렇게 레벨이 높은 부자 고객들은 사실 다양한 경험을 더 쌓다 보니까 그런 이제 그 회사에 대한 경영 노하우라든지 이런 것을 이제 자신이 주식을 산다든지 이럴 때 반영을 해서 안 잃는 투자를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신동일 팀장님 같은 경우는 그 슈퍼 리치들은 따로 아바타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
네.
이 아바타라는 게 사실 좀 생소한데 어떤 의미에서 아바타예요?
아마 이제 영화 아바타 영화 다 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시청자분들도 오늘 이제 다른 건 몰라도 아바타라는 개념을 확실하게 머릿속에 <laughs> 가슴속에 품고 이제 실행하면 좋은데
아바타를 만들면 그럼 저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바타 영화 보시면 나를 대신해서 이제 아바타가 막 위험한 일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네.
부자들은 이제 그 주수입원의 월급에 추가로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거를 이제 아바타라고 하는데, 그 아바타가 예를 들면 이제 수익형 부동산에서 월세가 나온다든지 금융소득에서 이제 이렇게 샐러리맨 연봉이 나온다든지 또는 이제 가지고 있는 주식에서 배당 소득이 나온다든지 이런 아바타를 많이 가지고 계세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럼 이게 부자 고객들만의 아바타 전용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네.
이제 일반 고객들도 예를 들면 이제 맞벌이를 하더라도 뭐 파트타임을 한다든지 이제 뭐 예를 들면 10만 원이라도 또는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조금씩 벌 수 있는 거를 그 월급의 그런 수익 구조를 가져간다면 그게 아바타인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이제 첫 번째가 아바타를 만들어야 이제 슈퍼 리치에 다다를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이 아바타가 원래부터 있었던 분들도 계신 거고 아니면 이제 저같이 이제 아바타를 이제 막 만들어야 되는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특히나 이제 학벌도 있고 재산도 있고 스펙도 있는 분들이라면 걱정이 없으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조차도 이 아바타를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예, 이제 간단한 예를 들어 드릴게요.
네.
이게 재밌는 예인데 실제 이제 나이가 한 40대 정도 되는 분이 사실 남이 부러워할 만 30억, 50억 부자가 되신 분이 계세요.
얼마 만에요?
예, 그분도 이제 평범한 샐러리맨인데 왜 그렇게 됐냐고 이렇게 제가 알아보니까 그 평상시에 푼 돈으로 주식을 조금씩 한 주, 두 주 이렇게 사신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10년 넘게 계속 주식을 취미 삼아 모으시다 보니까 팔지는 않으시고, 물론 이제 그중에 내린 종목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평균을 냈을 때 굉장히 고수익을 창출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 어떻게 보면 주식은 내가 직접 회사를 만들지 않아도 그 회사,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에 회사가 잘 되면 그만큼 이제 그 시세 차익을 남기는 거니까 회사를 운영하는 거와 동일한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가장 손쉬운 방법이 예를 들면 커피를 주에 한 10잔 마신다.
네.
그러면 2잔 정도 줄이면 그걸 좀 모으시면 뭐 주식이 싼 거는 2, 3만 원짜리도 있으니까 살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면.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취미 삼아 하다 보면 이게 습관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요즘은 스마트폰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시간 될 때마다 이렇게 시세도 조회해 볼 수 있고 주식 매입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이제 요즘 굉장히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시니까 이거를 이제 아바타 창출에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500만 원 월급인 사람이 있다고 치면은 10%인 50만 원씩 이제 매달 주식을 사 모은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대체 어느 세월에 내 아바타가 만들어지고 내 아바타가 열심히 일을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건가요?
네.
저 막 백발 노인 돼가지고 그때 돼서 아바타 생기고 그때 수익 생기는 거 아니에요?
아, 그게 절대 아닙니다.
예.
지금 삼성전자 주식이나 삼성화재 주식이 처음부터 이렇게 100만 원 넘어간 건 아니거든요.
네.
2, 3만 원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부자 고객들은 굉장히 그 나이가 많아도 주식이라든지 펀드를 잘 하시는 이유가 좀 참을성이나 기다림이 있으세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지난주 같은 경우는 중국 시장이 많이 빠졌는데 한 13% 정도 떨어졌는데 이럴 때 이제 매수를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일반 고객들이 사실 이런 거를 조금 시장을 관찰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경제방송을 좀 많이 봐야 되고 SBS, CNBC를 많이 보고 아니면 그리고 이제 부자 고객들은 등산 같은 걸 하시면서 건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허리에 항상 라디오를 차고 경제방송을 들어요.
네. <laugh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주가가 어떻게 돼서 좀 빠졌다 그러면 연락이 옵니다.
네.
이런 펀드나 주식을 매입해 달라고.
네.
그게 사실 일반인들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앵커님이 말씀하셨지만 주식이 꼭 비싼 거는 아니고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네.
10% 떨어질 때도 있고 이제 그럴 때마다 목돈이 아닌 푼돈으로 주식이나 펀드를 조금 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그게 이제 큰 돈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이익을 창출하는 그런 회사의 주주가 됨으로써 그 회사가 이익을 창출하는 게 그게 아바타가 되는 거고 내 주가 가치가 올라가는 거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은 금융자산에 투자하는 아바타를 말씀드린 거고 사실 그 주식을 하면 이제 포트폴리오 다변화 차원에서는 부동산도 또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네. 최근에 굉장히 관심이 뜨겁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동산은 이제 어떻게 관심을 하셔야 되냐면 역세권이나 이런 데 보통 이제 월세 수입이 나는 수익형 오피스텔을 많이 찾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금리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반대적으로 대출 금리도 많이 떨어져서 사실 내가 3천만 원이나 5천만 원을 투자해도 월 수익이 50만 원 이렇게 나오는 걸 잘 찾아보면 있거든요. 그래서 부자들이 뭐 월세 수입이 500만 원, 1000만 원 있는 게 여러 개 있는 게 아니라 물론 그런 걸 가지신 분도 계시지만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3천만 원이나 5천만 원을 투자해서 월세 수입이 50만 원, 60만 원 나오는 거를 10채 가지고 있는 분도 계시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10개냐 1개냐 이제 그 차이지만 시작은 처음은 조그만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걸 하다 보면 관심이 생기시거든요.
네.
네.
저 그래서 너무 궁금한데 그러면 이제 신동일 팀장님이 여러 고객들의 자산 관리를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실제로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러니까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한 그런 사례가 있을 것 같은데 좀 재밌는 사례 있을까요?
네. 그렇죠. 이제 미장원 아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40대 초반에 남편분이 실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미용실에서 이렇게 일을 하시면서 접시 세트를 팔아가지고 그 추가 수입, 두 접시 세트, 예, 이제 그 자기가 하는 일을 잘하다 보면 접시 세트를 팔게 되잖아요.
미용실에서 접시 세트요? 네.
그러면 두 세트 중에 한 세트를 팔면 하나는 본인의 이제 그 수익이 되니까 그걸로 이제 3천만 원, 5천만 원 모아서 그걸로 이제 주말에 발품을 팔아가지고 이렇게 그 수익형 부동산을 경매라든지 수익형 부동산을 해서 지금은 이제 큰 부자가 되신 분이고요.
아, 네.
그다음에 이제 또 다른 분도 역시 이제 신혼은 5평짜리 이렇게 조그만 그 월세집에서 시작했지만 종잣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주변 땅을 사들였어요.
네.
땅이 조금 주변 땅을 사서 이렇게 개발이 가능하도록 하면 그 땅이 돈이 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분은 그렇게 주변, 자기가 사는 집 주변을 땅을 사들여 가지고 거기에 이제 나중에 건물을 올려서 부자가 된 경우가 있어요.
네. 네.
그분이 처음부터 부자는 아니셨거든요.
네.
네.
그럼 그 부자가 됐을 때 나이가 어떻게 되신 거예요? 그 두 분 다?
네, 이제 보통 신혼이면 30대, 지금은 결혼 연령이 늦어지니까 뭐 40대도 있겠지만 거기서 시작해서 보통 한 10년에서 15년 걸렸습니다.
네. 아, 10년에서 15년이면 이렇게 좀 자산가가 될 수가 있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게 아무나 자산가 되는 건 아니고 다만 부자가 선택한, 부자가 자산을 모으는 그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일반인들이 부자를 좀 싫어할 수도 있는데 사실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이 돈 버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부자가 되고 싶으면 절대 부자를 미워하면 안 되고 부자를 좀 존중해주고 존경해줘야 됩니다.
어렵죠. 예. 네. 부자가 되는 비법 첫 번째는 아바타를 만들어야 되고 두 번째는 부자를 좋아해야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부자가 다 인간성 그거는 아니지만 그런 돈 버는 방법이라든지 노하우라든지 절제력은 되게 뛰어나시기 때문에 그런 이제 돈 관리 습관이라든지 좋은 아바타를 발굴하는 어떤 그런 그 태도라든지 이런 걸 배우시면 훨씬 내가 그 경험하는 실패, 시행착오를 줄이는 게 사실은 우리 시간이 절약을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시간도 부자들은 굉장히 중요한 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역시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그 비법이라든지 그 방법을 좀 따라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부자는 제일 관심이 많은 게 뭐냐면 다른 부자가 어떻게 돈 벌었냐 그걸 맨날 물어봅니다.
네.
예, 근데 일반인들은 절대 그거 제가 한 번도 물어보는 걸 듣지를 못했어요.
아, 또 다른 부자가. 예.
그러니까 부자가 될 수가 없었던 거거든요.
아, 네.
정말 부자들은 남이 어떻게 돈 벌었는지 다른 사람이 어떻게 돈 벌었는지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저는 관심 굉장히 많거든요. 예.
네, 이제 부자가 될 확률이 높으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아바타를 만들면 되겠군요.
<laughs> 네, 예.
예. 그럼 저같이 이제 뭐 직장 생활을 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아직 좀 이렇게 꿈이 많은 그런 30대 분들께 이제 아바타를 추천한다면 어떤 아바타를 만들 것을 좀 추천해 주는 편인가요?
이제 현실적으로 그 샐러리맨이나 이제 그런 자영업을 처음 시작한 분들은 너무 높은 목표를 세우지 말고요.
네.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를 하시면 좋은데, 예를 들면 에커니 같은 경우는 주수입원이 이제 그 월급 연봉이니까 거기를 조금 예를 들면 1년에 뭐 1,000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목표를 세워서 일단 종잣돈을 만드는 게 사실은 첫걸음입니다.
네. 네.
그 종잣돈을 만든 다음에 그 종잣돈은 가만히 그냥 종잣돈을 놔두면 돈이 안 되거든요.
네.
그거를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말에 수익형 부동산을 찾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변화시키는 게 중요해요. 리스크 분산 차원에서. 그러면 부동산도 가야 되겠지만 아까 같이 주식이나 펀드도 찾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 찾는 게 이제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물론 경제방송이나 이걸 들으시겠지만 이제 여러 채널을 활용을 해서 정보를 이렇게 모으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모으신 다음에 그걸 좀 장기 투자하는 게 필요합니다. 부자들은 종잣돈을 모으거나 투자를 할 때 이거를 일반인들이 뭐 6개월이나 1년 주기로 짧게 잡지만 부자들은 이게 템포가 2년, 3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재미있는 거는 부자들은 만기가 됐을 때 예를 들면 9,500만 원에 만기면 500만 원을 기필코 이렇게 채워가지고 1억을 만드는 습관이 있는데 일반인들은 950만 원이 되면 50만 원은 그냥 찾아서 쓰고 900만 원을 정기예금을 예치한다는 거죠.
네. 아. 네.
이 차이가 가장 큰 차이입니다.
아, 그 작은 차이에서 이렇게 부자가 아니냐에 좀 판가름이 나는 그 첫 출발이 될 수가 있겠군요.
그렇죠. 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종잣돈을 모아서 주말에 쇼핑을 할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이제 수익형 부동산을 본다든지 발품을 많이 팔아야겠네요.
그렇죠. 쇼핑이 주는 즐거우면 사실 부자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
부자들이 사실 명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명품 별로 없습니다. 정말 검소하신 분이, 진짜 큰 부자는 진짜 검소하신 분들인데, 그래서 이제 앵커님 말씀대로 그 쇼핑해 준 건 잠깐이고 통장에 잔고가 늘어나는 펀드 수익이 늘어나는 그거는 굉장히 큰 기쁨이거든요.
네. 네.
그 기쁨을 느끼는 그 대상을 바꾸신다면 굉장히 그 자산 관리에 탄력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도 이제 슈퍼리치가 되고자 하는 그 동기부여가 이제 확실하게 좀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오늘 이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부자가 되려면 이거 하나는 꼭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사실은 이제 부자가 되는 것이 그렇게 거창한 건 아니고요. 저 역시도 이제 PB가 된 게 100억 부자가 되기 위해서 PB가 됐는데 막상 PB가 되고 보니까 정말 행복한 부자는 그냥 반찬 하나에 밥을 먹더라도 가족이 행복하고 건강이 이제 그런 부자가 사실은 제일 행복한 부자인데 일단은 포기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아직 5년, 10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자신을 믿고 정말 나는 행복한 부자, 자신만이 어떤 정한 5억, 10억 또는 뭐 20억 이런 부자 목표를 세우고 또 전략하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씩 실천해 나간다면 누구나 충분히 그런 부자가 되는 걸 받고 또 될 수 있다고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이 지금 최근에 이제 경제독립 신동일 꿈 발전 소장으로 강연을 다니실 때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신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PB가 되고 나서 제가 많이 바뀐 마인드가 돈이 많으면은 다 행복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네.
몇천억 자산가도 6개월 만에 뭐 암이 걸려서 돌아가시는 분도 봤고 형제 간에 싸움이 많이 나는 경우도 봤어요. 그걸 보니까 정말 돈은 경제 독립은 꼭 이뤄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가족이 행복한 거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비영리로 신동일 꿈발전소를 하면서 그런 그 행복한 부자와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의 이제 다리 역할을 하는 게 저희 꿈발전소의 사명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일단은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로 요즘에 아주 현실적으로 들어가서 좀 추천해주는 상품이라든지 아니면 좀 이런 쪽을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좀 추천하고 계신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지금 이제 부자 고객들의 트렌드를 따라가면 제일 정답일 것 같은데요.
네.
사실 부자 고객들은 이제 절세 차원에서는 국내 주식형 펀드 중에서는 이제 가치주, 중소형주, 저평가된 거를 좀 선호해서 그런 주식을 매입하거나 사시고 계시고, 사실 투자 수익률로만 놓고 본다면 이머징 시장 쪽을 좀 관심 많이 있게 보세요. 그래서 중국이라든지 이런 쪽이 최근 부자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진 곳이고, 이제 다만 부자 고객들은 그런데 투자 수익률을 많이 올릴 수 있겠지만 절세 차원에서는 조금 과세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고민이시지만, 일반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투자하고 그런 신흥국, 중국이라든지 이런 신흥국 투자를 좀 적절하게 섞어서 투자를 하신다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상위 1%의 자산 관리를 좀 담당하고 있는 분이었죠. 대한민국 대표 PB 신동일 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